어, 구약성경 룻기를 살펴보고 첫 번째 시간에는 이제 배경이 되는, 룻기의 배경이 되는 사사시대에 대해서, 또 그리고 지난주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룻기를 읽고 있습니다. 룻기의 처음 다섯 구절, 지난번에 살펴본 다섯 구절은 룻기의 서론이라고 했습니다. 고향 베들레헴에 가뭄이 찾아오면서 모압 땅으로 내려간 한 가족에게 어떤 일이 닥쳤는지 살펴보았죠. 담담하게 기록했지만 십 년여의 그 기록을, 그 모든 어려움을 다섯 구절로 요약했지만 그 십여 년 동안 나오미 가족에게 임한 재난이 엄청났습니다. 엎친 데 덮쳤다라는 말이 딱 맞습니다. 가족을 이끌고 모압으로 이주했던 가장 엘리멜렉이 죽죠. 아내 나오미와 두 아들을 남겨놓고 남편이 먼저 간 겁니다. 아버지가 먼저 간 겁니다. 두 아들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아주 건강하지가 못해요. 튼튼하지가 못합니다. 믿음직스럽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이제 나오미가 일어서야 하는 겁니다. 잠언 마지막 장에 나오는 에셋 하일, 강인한 여성, 어떤 분은 이것을 용맹한 여성이라고 번역을 했는데, 아, 정말 이 나오미가 이제는 에셋 하일, 강인하고 용맹한 여성이 돼야 살아남을 수가 있습니다. 나오미는 두 아들을 모압 여성과 결혼시켰습니다. 며느리를 잘 들였습니다. 오르바라고 하는 며느리는 목이 길고 외모가 출중했는지 오르바라고 하는 뜻은 넥, 목이라는 뜻이요. 또 목덜미라고 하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룻이라고 하는 며느리의 뜻은 참 정겹다, 참 따뜻하다, 어, friendship, 우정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십 년을 두 아들과 며느리와 함께 잘 지냈습니다. 그렇게 모압 땅에 정착할 계획이었습니다. 그런데 웬걸? 그렇지 않아도 약하기 이를 데 없던 두 아들이 차례로 죽습니다. 이제 나오미 집에는 세 명의 과부만 남은 셈이죠. 살려고 모압 땅으로 이주를 했는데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어려움이 지금 닥쳤습니다. 어, 재난이라고 하는 말이 맞을 것 같아요. 구약성경 욥의 버금가는 재난이 룻에게 닥쳤습니다. 그렇게 룻기는 시작을 합니다. 슬픈 가족사죠. 우리식으로 하면 한 가족의 슬픈 이민사예요.
정도는 달라도 우리 역시 미국에 이주해서 이런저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또 지금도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그런 점에서 모압 땅에 나그네로 산 사람, 거류민으로 산 사람, 소저너로 살았던 이 나오미 가정에 닥친 어려움이 남 이야기처럼 들리질 않아요. 우리가 이민 생활을 하다 보니까 이 룻의 이야기가 더 친근하고 우리의 얘기처럼 들려오는, 들려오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나오미와 두 며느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물론 잘 아는 내용이니까, 에이, 그거 다 아는데요. 뭐 난 다 압니다. 그러면요, 성경을, 어, 내, 내가 아는 것만큼만 성경을 읽습니다. 성경을 읽을 때는요, 언제나 처음 읽는 것처럼 신선하게 대해야 은혜가 임합니다. 저는 가끔 그런 부탁도 드려요. 성경에 보면 줄을 많이 치지 않으셨습니까? 어느 순간인가 줄친 성경 옆에다 놓고 새 성경 갖다 놓고 다시 읽으십시오. 그래야 익숙한 본문이 아니라 발견하지 못했던 새로운 본문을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읽을 때마다 성경이 새롭게 하나님 말씀으로 다가오려면 처음 읽는 것처럼 성경을 대해야 해요. 알고 있다는 선입견을 갖고 있으면 다 내려놓고 말이죠. 정말 이 처음 읽듯이 성경을 읽어나가면 성경에 숨겨진 보화를 일일이 캐낼 수가 있습니다. 룻기 내용을 모두 알고 계시지만 뒷부분을 모른다고 생각하시고 다시 처음 읽듯이 대하시면 좋겠습니다. 당시에 여자 셋이 살아가는 것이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남성 중심의 세상입니다. 시스템이 그렇게 갖춰져 있어요. 이 구조와 시스템을 허무는 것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먹고 사는 생업도 농사를 짓거나 양을 치거나 다 남자들의 힘이 필요한 겁니다. 나오미와 두 며느리의 삶이 눈에 그려집니다. 아마 억척같이 살았을 것입니다. 억척같이 살아야 간신히 입에 풀칠을 할 정도, 분명히 그래요. 그러던 어느 날 고향 베들레헴에서 소식이 들려옵니다. 베들레헴의 흉년이 끝났다. 레헴이 떡이란 뜻인데 이제 베들레헴에 떡이 넘친다, 양식이 넘친다 라고 하는 소식이 나오미에게 들려와요. 괜히 모압 땅에 온 겁니다. 고향에서 조금만 참고 있을 걸 그랬어요. 세상사가 다 그렇습니다. 후회와 아쉬움을 갖고 살아갈 때가 참 많아요. 그럴 걸, 그럴 걸, 껄껄 하며 살아가는데 누가 우리의 앞길을 안단 말입니까? 그래서 우리는요, 그냥 겸손할 뿐이고 모든 것을 합력해서 선을 이루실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뿐이죠.
나오미는요, 이 소식을 듣고 몇 날 며칠을 고민했을 거예요. 아, 살려고 왔는데 빈털터리가 되었습니다. 우리식으로 하면 아메리칸 드림을 안고 미국에 이민 왔다가 지금 가족도 잃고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역이민을 하고 지금 인천행 비행기를 타야 되는 순간이니 쉽지 않은 결정입니다. 얼마나 고민을 많이 했을까요? 나오미는 고향으로 돌아가기로 결심을 해요. 얼마나 외로웠으면 그랬을까? 얼마나 이 타향에서 살기가 힘들면 그 수모를 무릅쓰고 다시 고향으로 가기로 결심을 했겠습니까? 육 절인데 여러분 성경 펴놓고 같이 읽어나가십시다. 그 여인이 모압 지방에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 함을 듣고 이에 두 며느리와 함께 일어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오려 하여, 두 며느리와 함께 일어나라고 했어요. 홀로 된 두 며느리 오르바와 룻과 함께 떠나는 여정입니다. 짐을 챙겨가지고 세 여인이 고향으로 향합니다. 한, 어쩌면요, 한동안 이 세 여인은 말도 없이 걸었을 것 같아요. 무엇보다 이 시어머니 마음이 정말 만감이 교차하는 겁니다. 할 말이 없습니다. 고향으로 가는 발걸음은 가벼워야 됩니다. 기뻐야 됩니다. 고향으로 가는 길인데, 그런데 이 나오미의 발걸음은 참 무겁습니다. 분위기도 가라앉았을 겁니다. 그렇게 얼마를 가다가 나오미가 발을 멈춰요. 옆에 있는 두 며느리를 보니까 너무 불쌍한 겁니다. 자기야 그래도 고향으로 가는데 이 두 며느리는 무슨 죄가 있어서 타향살이를 하러 가는 겁니까? 아, 변변치 않은 남편 만나서 억척같이 살다가 또 며느리, 아, 시어머니 섬기다가 또 결국 타향살이 하러 가는 것 아닙니까? 자기가 타향에 살아보니까 이건 서럽고 힘이 들기가 이를 데 없습니다. 이제는 반대로 두 며느리가 타향살이를 해야 해. 우리식으로 하면 한국말 하나도 못하는 두 며느리만 데리고 한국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빈손으로 말이죠. 그때는 지금보다 훨씬 차별이 심했던 때입니다. 이스라엘은 더했지요. 시어머니 나오미가 며느리에게 이렇게 말을 꺼내요. 팔 절과 구 절인데 제가 다시 이렇게 풀어봤습니다. 너희들을 데리고 내 고향으로 가는 것은 내 욕심이다.
너희가 죽은 내 아들에게도 잘해주었고 그동안 내게도 효도를 다 했으니 너희 할 일은 다 했다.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축복해 주실 거다. 하나님께서 너희 각자에게 건강하고 멋있는 남편을 주셔서 아주 편하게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기를 바란다. 그러니 이쯤에서 각자 너희 어머니 집으로 돌아가라. 이 여호와께서 너희를 선대하시길 원하노라 라고 하는데, 선대라고 하는 말이 두 번 나오는데요. 이 선대라고 하는 히브리어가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 무조건 사랑, 하나님의 은혜를 가리키는 헤세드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 시어머니 나오미가 두 아들과 자기를 선대했던, 그러니까 시 두 며느리가 얼마나 이 남편들과 시어머니를 잘 섬겼는지 하나님의 사랑, 헬라어로 말하면 아가페라고 하는 사랑을 가지고 지금 나오미가 설명을 하니까 이 두 며느리의 인품과 그 선행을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나오미도 며느리를 헤세드라고 하는 말로 하나님이 너희들을 선대하기를 원하노라 라고 축복합니다. 헤세드라고 하는 말, 룻기에서 중요한 단어입니다. 나오미가 두 며느리에게 이별의 표시로 입을 맞춰요. 셋이 부둥켜 소리 높여서 한참을 울었어요. 며느리 둘이 이렇게 얘기해요. 십 절인데 아닙니다. 어머니 아닙니다. 우리는 어머니와 함께 어머니의 백성에게로 돌아갈 겁니다. 야, 요즘 가치관으로 하면 어떻게 이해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젊은 집사님들은 이 구절을 어떻게 이해하실지 궁금해요. 하여튼 이 나오미의 두 며느리는 시어머니의 고향 베들레헴으로 함께 가겠답니다. 이 어머니를 혼자 보낼 수 없다는 겁니다. 말씀을 가만히 읽고 있으면 마음이 아립니다. 아, 이럴 때 하나님은 어디서 무엇을 하고 계실까? 아, 이 세 여인이 이렇게 어려울 때 하나님은 뭐 어디서 무엇을 하고 계실까? 라는 생각이 저절로 들어요. 하여튼 이 시어머니를 향한 두 며느리의 마음은 아름답고 선합니다. 사사시대가 악하다고 했죠. 모든 사람들이 자기 입속을 챙기고 자기 생각대로 하고 자기 행동대로 하고 나만 최고라고 하는데 이 두 며느리와 같은 선한 사람들이 이 사사시대에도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들의 생각과 행동이 훨씬 더 돋보이고 있어요. 시어머니가 차근차근 며느리를 설득합니다. 내 딸들아, 되돌아가라. 내가 너희들에게 해줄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
내 딸들아 되돌아가라. 우리 번역은 느슨해요. 히브리어는요 아주 완강한 족구입니다. 내 딸들아. 이 시어머니가 며느리를 딸처럼 대우했어요. 내 딸들아 안 돼. 절대로 안 돼. 이 정도의 의미입니다. 너희들은 가야 돼. 나 따라오면 안 돼. No, no라는 의미입니다. 사실 나오미가 해줄 수 있는 것이 두 가지가 있긴 있었어요. 하나는 뭐냐 하면 시집을 보내주는 겁니다. 근데 이들이 베들레헴에 가면 모압 여인과 결혼할 이스라엘 사람 찾기가 쉽지가 않을 거예요. 게다가 나오미는 완전히 망해서 돌아가는 길이니 누가 두 며느리를 데려가겠어요. 다른 하나는 뭐 지금은 아닙니다. 고대 근동과 심지어 구약 성경에서도 추천하는 방식인데 형이 먼저 죽으면 동생이 형수를 취하는 형수 취수제, Levirate marriage라는 것이 있었어요. 나오미에게 세 번째, 네 번째 아들이 있으면 그 아들을 두 며느리에게 줄 수 있습니다. 근데 나오미는 남편도 없습니다. 자식을 낳을 나이도 아닙니다. 절대적으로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나오미가 자신이 해줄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고 말한 것이죠. 나오미의 설명은 꽤 논리적입니다. 설득력이 있습니다. 에셋, 하일, 강인한 여성다워요. 사람이 고생을 많이 하면 말이죠. 사람이 고생을 많이 하면 현실적이 되게 마련입니다. 자신이 겪은 어려움을 자기 며느리에게 물려주고 싶지 않아요. 그러니까 건강한 남편을 새로 만나가지고 위로를 받으라고 권하는 겁니다. 여기 위로라고 하는 것은요, 병약한 남편 만나서 고생했고 시어머니 모시고 사느라 힘들었으니 이제 조금 쉬면서 레스팅이라는 말이에요. 조금 쉬면서 편안한 삶을 살라고 하는 축복의 말입니다. 마지막으로 나오미가 진심을 얘기해요. 십삼 절 끝인데 여호와의 손이 나를 치셨으므로 너희로 인하여 더욱 마음이 아프도다. 남편에 이어서 두 아들까지 잃었습니다. 빈털터리가 되어서 고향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생각하니까 하나님께서 자신을 치신 것 같습니다. 여호와의 손이 나를 치셨으므로. 나오미는 하나님이 자신을 치셨다고 생각했어요. 남편을 원망하지도 않네요. 며느리 잘못 들어와서 집안에 여기 애기 꼈다고 어, 말하지도 않아요. 물론 하나님을 원망하지도 않습니다. 모든 것이 내 책임이다. 그러니 자기가 모든 어려움을 가슴에 품고 홀로 십자가를 지고 가겠다라고 하는 말이 이 말입니다.
내 고난을 너희 고난에게 물려줄 수 없다. 이런 고난은 나 혼자 족하니 딸처럼 아끼는 며느리들은 너희 길을 가라, 자신의 길을 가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괜찮은 시어머니 아닙니까? 남편을 잃은 세 여인의 말과 행동이 어쩌면 참 아름답고 감동이에요. 이들은요, 다시 얼싸안고 크게 웁니다. 십사 절 전반부에 그들이 소리를 높여 다시 울더니, 울음바다예요. 남편을 잃은 그 세 명의 홀로 된 여인이 그 길에서 울음바다예요. 아마 우리도 이 이별의 현장에 있었다면 우리도 뒤를 돌아서 가지고 훌쩍훌쩍 눈물을 흘렸을 겁니다. 저라도 그래요. 세상에 의지할 것 없는 세 명의 과부가 나누는 애틋한 사랑입니다. 다 울고 나서 오르바라고 하는 며느리가 시어머니에게 입을 맞추고 자기 집으로 돌아갑니다. 이것을 두고 오르바를 뭐라고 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그녀의 행동은 당시의 관습이나 나오미의 상황을 보면 당연한 겁니다. 그것이 또 나오미가 진실로 원하던 것입니다. 거기서 오르바가 돌아갔다고 해가지고 오르바에 대해서 조금도 우리는 손가락질을 하거나 나쁜 마음을 눈곱만큼도 가질 수가 없어요. 그게 정상입니다. 그게 합리적인 일입니다. 그런데 또 다른 며느리는 떠나지를 않습니다. 우리 성경은 이렇게 번역을 했네요. 룻은 그를, 나오미를 붙쫓았더라 라고 말했어요. 붙잡고 쫓았더라. 새 번역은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롯은, 아, 룻은 오히려 시어머니 곁에 더 달라붙었더라 라고 번역을 했어요. 달라붙었다라고 하는 말이고요. 더 심하게 말하면 매달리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cling이라고 하는 뜻이 여기에 있어요. 히브리어 다바크라고 하는 뜻인데 이건 딱 붙어있다, 매달렸다, 떨어지지 않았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 단어가 쓰인 구절 중에 하나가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입니다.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라. 여기서 아내와 합하여에서 합하여가 다바크입니다. 한 몸을 이룰 것처럼 꼭 달라붙어라 라고 하는 말씀인데 지금 룻이 시어머니에게 이렇게 꼭 달라붙었다. 남편과 아내에게 했던 창세기의 말을 시어머니와 며느리의 관계 속에 사용하는 이 오늘 본문이 또 흥미롭습니다.
십육 절 십칠 절은 룻이 시어머니에게 하는 말이에요. 우리 함께 읽어보십시다. 천천히 한번 읽어보죠. 나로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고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유숙하시는 곳에 나도 유숙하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장사될 것이라. 만일 내가 죽은 일 위에 어머니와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룻은요, 시어머니 나오미에게 며느리로서 자기 인생을 걸고 충성하기로 다짐합니다. 자기 것을 모두 다 버리고 시어머니 나오미를 섬기고 나오미와 함께 가겠답니다. 시어머니가 믿는 하나님을 믿고 심지어 어머니가 죽는 곳에 자기도 죽어 그곳에 묻히겠다. 여러분, 대단하지 않습니까? 성령의 열매 가운데 충성, 로열티라고 생각이 나요. 룻의 이 특별한 충성을 적어도 저는 다음에 두 가지 영역에 적용하고 싶습니다. 첫째는요, 가정입니다. 결혼하고 가정을 이루었습니다. 그렇다면 남편으로, 아내로, 또 가장으로, 자녀로 룻처럼 가정에 충실해야 할 겁니다. 가정을 위해서 다 내려놓고 끝까지 가정을 섬기는 것이 충성. 부부는 물론 가족이 꼭 달라붙어 있어야 해요. 이 룻의 이 특별한 충성, 가정에 적용하고 싶고, 두 번째 제가 적용하고 싶은 영역은 여기입니다. 룻의 충성을 하나님을 향한 믿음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한번 하나님을 믿기로 결심했으면 끝까지 믿어야 합니다. 정말 탁 달라붙어야 돼요. 붙어서 쫓아가야 합니다. 자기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또 시험에 들었다고 중간에 그만두거나 포기하면 안 됩니다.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것을 기쁜 마음으로 실천하는 것, 이것이 진정한 신앙이요, 이것이 하나님을 향한 충성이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 딱 붙어 있는 것이 충성입니다. 매사에 충성하는 것이 맞지만 저는 이 시간에 적어도 가정과 하나님 앞에서 충성하기를 제안합니다. 룻이 이만큼 얘기하니까 나오미가 더 이상 말을 못해요. 십팔 절인데 나오미가 룻의 자기와 함께 가기로 굳게 결심함을 보고 그에게 말하기를 그치니라. 그래 이제 시어머니 나오미와 모압 여인 룻이 시어머니 고향인 베들레헴을 향해서 길을 떠나죠.
오늘 본문 속에서 시어머니 나오미의 배려가 눈에 띕니다. 여러분, 사랑은 배려하는 것입니다. 내 고집대로 하면서 사랑한다, 사랑하는 게 아닙니다. 이기적이죠. 가까운 사람일수록 배려해 주어야 합니다. 자칫하면 사랑한다는 이유로 또 가깝다는 이유로 서로에게 막 대하거나 무례하거나 자신의 욕심을 위해서 은근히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나오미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자신보다 며느리를 먼저 생각했습니다. 배려하는 거죠. 그리고 자신의 가족의 임한 재난을 누구도 탓하지 않고 자기 가슴에 묻었습니다. 자기가 품었습니다. 예수님 말씀대로 하면 나오미가 나오미의 십자가를 지고 그의 인생길을 가기로 했습니다. 룻은 어떻습니까? 이런 시어머니를 끝까지 섬겼습니다. 나오미가 하나님께서 자신을 치셨다. 그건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하나님마저 버리셨다면, 지금 두 며느리마저 돌아간다면 나오미는 혼자입니다. 얼마나 힘들어요. 얼마나 힘들어요. 그 순간에 룻이 나오미와 함께해 준 겁니다. 가장 힘들, 가장 외로울 때, 하나님마저 자신을 버린 것 같을 때 룻이 나오미와 함께 했습니다. 시어머니 나오미가 얼마나 미안했을까요? 속으로 얼마나 고마웠을까요? 얼마나 고마웠을까요? 나오미와 룻은 이렇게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함께 고향을 향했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참 각박합니다. 하지만 지금도요, 나오미처럼, 룻처럼, 또 오르바처럼 살아가는 선한 사람들이 많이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들이 이 세상을 지금 유지하고 있는 것이고, 그들이 이 세상을 밝히고 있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일하고 계십니다. 그 모든 것을 자기 마음에 품고, 자기 마음에 품고 나오미처럼 그 인생길을 걸어가는 선한 분들이 얼마나 많이 있겠습니까? 또 외로운 사람들과 함께 하려고 룻처럼 그들과 함께 해주고 연대하는 사람들이 이 세상에 저는 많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많이 있는데 그 사람들은 방송에도 나오지 않고 이름도 없지 빛도 없이 자기의 일생을 살기 때문에 우리가 모를 뿐이지, 또 우리 참빛교회 식구들도 그들 가운데 한 분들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세상이 유지가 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일하시는 것이죠. 우리도 사순절을 보내면서 하나님 앞에서 이들처럼 선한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원하고, 다음 한 주간, 돌아오는 한 주간 서로 배려하고 또 충성하면서 우리 선한 길을 걸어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오미와 두 며느리의 대화와 행동이 감동입니다. 악한 시대에 이렇게 선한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 희망입니다. 끝까지 시어머니 나오미를 따르겠다고 맹세하는 룻의 충성도 또 배우고 싶습니다. 우리가 충성해야 할 관계가 있고 무엇보다 하나님 앞에서 충성을 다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